드라이버 샤프트 에스알의 진실. R은 좀 약한 것 같고 S는 부담스러운데 혹시 당신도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R과 S 사이에 자리 잡은 이 SR 샤프트. 유독 한국과 일본 시장에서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이 스펙은 과연 당신을 위한 신의 한 수일까요? 아니면 당신의 간절함을 이용한 교묘한 속삭임일까요? 오늘 SR 샤프트에 감춰진 불편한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째, SR 샤프트의 탄생 배경입니다. 놀랍게도 에스알은 기술의 발전이 아닌 심리를 파고든 마케팅의 결과물에 가깝습니다. 미국 시장의 fitter들은 스윙 스피드와 데이터로 샤프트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아시아의 마케터들은 골퍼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R은 초보용이라는 자존심, 그리고 S는 선수용이라는 불안감. 에스알은 바로 이 두려움과 자존심 사이에 완벽한 안전지대를 제공하며 등장했습니다. R보다는 강하고 S보다는 편안하다는 명분으로 말이죠. 둘째, 숫자가 말하는 냉혹한 진실입니다. 샤프트의 실제 강성은 CPM, 즉 분당 진동수로 측정됩니다. 일본의 한 유명 피팅센터 데이터에 따르면 A사의 R샤프트 씨피엠이 이백삼십팔일 때 에스알은 이백사십이, S는 이백오십이었습니다. R과 에스알의 차이는 불과 사 CPM. 전문가들은 체감하기 어려운 오차 범위 수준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에스알에서 얻는 강성의 이점은 실제보다 심리적 만족감에 가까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SR 샤프트는 당신의 성장을 가로막는 애매한 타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에스알이 아니라 둘 중 하나의 명확한 결단입니다. 만약 당신의 스윙이 R에 맞다면 더 강한 샤프트를 탐낼 이유가 없습니다. 부드러운 R 샤프트를 온전히 활용하여 바디턴과 리듬으로 헤드 무게를 느끼는 법을 익히십시오. 이는 스윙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스마트한 골프로 가는 길입니다. 반대로 R이 정말 약해서 샷이 날린다면 그 해답은 에스알이 아닙니다. 더 강한 S 샤프트를 감당할 수 있는 몸과 스윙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당신의 골프를 한 단계 위로 성장시키는 운동선수의 길입니다. 결국 드라이버 샤프트의 선택은 알파벳을 고르는 문제가 아닙니다. 현재의 나를 극대화할 것인가, 아니면 더 높은 단계로 나를 단련시킬 것인가 라는 골프 철학의 선택입니다. 에스알이라는 달콤한 속삭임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스윙을 냉정하게 진단하고 당신에게 맞는 길을 결단하십시오. 편안하게 R 샤프트를 지배하든 땀 흘려 S 샤프트를 쟁취하든 그 명확한 선택의 끝에 당신의 진짜 비거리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SR 샤프트는 골퍼에게 성장의 정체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스윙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이지 에스알이 그 대안이 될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샤프트가 정말 약하다면 전문가를 찾아 정확한 진단과 처방을 받는 것이 순서입니다. 단순히 에스알이라고 붙여진 라벨만 믿고 구매하는 것으로는 근본적인 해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필 미켈슨은 퍼터가 바뀌면 오만 번의 터치가 있어야 비로소 자신의 것이 된다고 합니다. 하물며 나에게 맞는 샤프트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그저 조금 약한 것 같다, 조금 강한 것 같다는 막연한 느낌만으로 에스알을 선택하는 것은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